안녕하십니까, 베일리티비의 베일리입니다. 이것도 몇 번 하니까 어, 하면 할수록 부담됩니다. 음, 여러분들이 이렇게 끔찍이 챙겨주시는 우리 돌아온 대선이, 네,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제가 요번에 많이 몰고 왔습니다. 음, 도저히 여섯 병 가지고는 이 긴긴 밤을 날 수가 없어요. 어쨌든 대선이 다시 돌아온 거 축하드리고요. 뭘 축하해. <laughs> 그리고 아니 이 영상을 뭐 쇼핑 가서도 다 찍고 와서도 찍고 그러니까 뭐 신비감이 없어. 뭐 신선한 게 없어. 신선한 게. 뭐 뻔히 아다시피 족발이고, 요거는 그렇죠. 제가 저번 영상에서 교포마켓 가가지고 산, 어, 비엔나 소세지. 그리고 요거는 그 추억의 어묵 소세지. 그리고 뭐 족발은 이미, 음, 인정. 이거는 아까 제가 어묵국수 먹다가 어묵만 좀 남은 거예요. 국수가락도 몇 개 있네. 생마늘, 새우젓, 어, 막김치, 썬김치, 한, 한 공기, 쌈장. 어, 쌈장도 덜어 먹어라 라는, 예, 조언이 계셔가지고 감사히 조언 받들어 덜었습니다. 쌈장. 이게 모자르면은 또 가지러 가야 되는 이런 애로사항이 있는데, 한번 세팅해 놓고 쫙 먹는 거 좋아하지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변화 없는, 음, 안주를 가지고 술방을 해 보여서는 되겠느냐, 제가 좀 안일하게 생각을 하는 바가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은 깊이 사죄를 드리고, 음, 내일은, 아, 내일 또 먹으려고? 아, 하여튼 다음번에는 교포마켓에서 사온 떡볶이를 조제, 조제래. 떡볶이를 요리를 싹 해가지고 새로운 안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우리 대선이를 한번 따봐야죠. 역시 상온입니다. 이걸 보면은 먹방, 술방 하시는 분들이 항상 요 마이크에다 대고 요거를 하더라고. 그러면서 또 중요한 게 카메라 쳐다봐야 돼, 이렇게. <laughs> 음, 뭐, 첫 잔이니까 좀 가득 따르자. 제가 아까 만두 어묵국수를 해먹은 게 아침 열한 시, 그리고 지금 시각이 밤 열한 시, 그러니까 열두 시간 동안 이제 굶으면서 편집하고 뭐 그러고 있었습니다. 편집 끝나고 영상 올리고 배도 고프고, 네, 한 잔도 땡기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준비해가지고, 아, 침 넘어, 아, 침 넘어. 그러면은 오늘 새로운 친구 비엔나 소세지를 한번 시식을 해보죠.
음, 음, 케첩, 케첩. 아, 제가 이거를 뭐 세벼오려고 세벼온 건 아니고요. 인앤아웃 매장 내에서 먹을 때는 이걸 안 주고 이렇게 펌프 해가지고 요만한 종이컵에 짜내, 짜내가지고 그거 찍어 먹고요. 이제 이거는 투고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케첩 필요해? 그래가지고 네 그러면은 한 움큼씩 집어주는데, 인앤아웃이 음식 맛도 음식 맛이지만은 인심이 좋아요. 맥도날드나 뭐 이렇게 버거킹, 잭인더박스 이런 데들은 요런 애들을 되게 짜게 줘. 케첩 필요해? 그럼 주세요. 그러면은 아 진짜 두세 개 집어줘. 이렇게 뿅. 아, 좀 더, 좀 더 이러면 아 하면서 또 하나 집어주고. 하여튼 많이 야박해졌는데 인앤아웃은 크, 여전히 크, 그냥 막 집힌 대로 집어줘. 그러니까 집에 와서 fries 다 찍어 먹고도 많이 남는 거예요. 이렇게 케첩이 나온 김에 팍 찍어서. 아, 얘가 근데 이 비엔나 소세지가 너무 고급져. 에이, 하여튼 고급져도 문제야. 이 <laughs> 원래 그 뭐지? 롯데에서 나온 옛날 비엔나 소세지, 그게, 아, 그게 그냥 오리지널이지. 얘는 아 너무 고급져. 그러니까 비엔나 소세지 느낌이 아니고 그냥 고급 햄, 뭐 고급 소시지 느낌이야. 무슨 German 스타일이야 뭐야. 맛은 있어. 고급지다 이거지 그냥. 음. 그러니까 뭐 안주들이 이렇게 있는데 먹는 거에 치중하는 그런 방송이 아니잖아요. 격식을 좀 갖춰 주었다 정도지. 옛날에 보면 아저씨들 그 먹는 스타일, 막걸리에 김치, 그냥 소주에 김치, 그냥 한 종발 딱 놓고 그냥 먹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이제 눌린 머릿고기 편육 딱 있으면 그건 뭐 맞다지. 나는 도대체 몇 년생이야? 나 왜 이렇게 그런 거를 잘 알아? 제가 원래 식성이 좀 까다롭진 않은 편이에요. 내 친구들은 자꾸 나보고 까다롭다 까다롭다 그러는데 좀 까다로운 편이 아닙니다. 네. 그냥 이런 거 있죠. 뭐 모여가지고 메뉴 정하면서 아, 오늘 뭐 먹을래? 뭐 일식, 뭐 양식, 한식, 중식 뭐 이러면 아무거나. 얼마나 쿨해. 응? 이게 뭐 따지지 않는다는 얘기지. 아무거나. 그래놓고 이제 누가 아 그러면은 뭐 어디 어디 가가지고 탕수육에 깐풍기에 시켜가지고 빼갈 한잔 할까? 그럼 아 그건 좀 뭐 그럼 스시집 가가지고 좀 이렇게 음, 모둠회 같은 거 시켜놓고 소주 한잔 간단하게 할까? 뭐 사케 한잔 간단하게 할까? 그럼 아, 오늘 그거는 좀 날생선은 오늘 안 땡기는데 뭐 이런. 그러니까 이제 까다로운 건 아니야. 까다로운 건 아니고 싫어하는 거에 대한 의견은 제대로 낸다. 아, 오늘 좀 이상한데. 음, 뭐 아다리가 잘 안 맞아. 자, 그럼 생마늘에 쌈장을 찍어서 음, 아무래도 좀 이렇게 낯을 가리는 성격이기 때문에 이제 술이 좀 살짝 더 들어가야지 뭔가 진행도 원활하고 그럴 텐데 살짝 좀 제가 좀 어색하네요. 아, 음. 그 먹방하고 술방하는 분들이 한국에서 이거를 대선 소주를 시켜서 먹을 때 딱 보고, 아, 쟤는 센 놈이다. 이 라벨 봐, 라벨. 이게 얼마나 레트로, 레트로 이미지야 이게 지금. 그래가지고 저는 이게 진짜 이십 도가 훨씬 넘는 줄 알았어요. 한 이십삼 도, 이십사 도는 되겠다. 근데 십육 점 구 도, 구 도래. 그래가지고 약간 어? 뭐지? 음? 라벨은 세게 생겼는데 도수는 더 낮아졌네. 그래서 살짝 좀, 음, 여튼 뭐, 음, 뭐 정을 줬으니까 끝까지 가야죠. 음, 소주가 좀 써야지 소주가 아닌가라는 그런 고리타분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Y generation 시청자 여러분 거기 맞춰, 맞춰드려야 되는데, 음, 추억의 소세지. 야, 근데 얘는 진짜 그 텍스처 자체가 너무 건조하다. 퍽퍽하게 생겼어. 아, 파야, 파. 아, 얘는 아니다 진짜. 어떡하니 이거. 아니, 옛날 소세지 맛을 내려면 좀 제대로 좀 내지. 아우, 얘는 아니다. Shit, shit, shit. 저한테 좋은 말씀, 조언 말씀, 응원 말씀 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음? 정말 우리 엄마 잔소리 같은 그런 좋은 말씀들이다. 감사히 받아들이고 있는데, 구독자님 중에 우리 누미 구독자님, 저한테 그 나이키 트레이닝 캠프인가 그 엔티씨 홈 트레이닝 앱을 소개해 주셔가지고 아까 편집 끝내고 그거 또 한 삼십 분 하고 지금 온몸이, 음, 아주 좋다. 제가 잠을 요즘 한 어떨 땐 네 시간? 어떨 땐 다섯 시간? 유튜브 시작하고 편집하고 막 그러면서 잠이 그 패턴이 이상해져서 그런지 그래가지고 막 피부도 맛가고 막 몸도 피곤하고 그런데, 그 누미 우리 구독자님이 소개해 주신 엔티씨 앱을 다운받아 가지고 그걸 이 땅바닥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따라 하니까 아, 나 어제 열한 시간 잤잖아. 열한 시간. 못 일어나겠더라고. 이 몸이, 하, 온몸이 퍽퍽해가지고 못 일어나는 그 아주 기분 좋으면서 피곤한 그 노곤한 느낌 진짜 오랜만에 받았습니다. 굉장히 기분 좋은 피로감인데 누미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걸 소개시켜줘가지고 제가 다시 이제 뭔가 back to normal한 라이프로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잠도 푹 잤고 온몸도 노골노골한데 또 그런데 그게 또 그리우니까 아까 편집하고 또 여기 땅바닥에서 안 해가지고 이거 푹 퍼지는 것보다는 그래도 하고 먹고 또 하고 먹고 그러면 그냥 기본은 하잖아. 기본은. 감사염. 와, 얘네 많이 들어가는구나 잔이. 하여튼 요즘 뭐 댓글 다시는 분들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확진자가 확진자 말고 확진자 기하급수적으로 지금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저만 해도 살찌는 거를 되게 그 싫어하고 막 못 견뎌하는 스타일인데 보셨죠? 네, 저 트레이닝 비디오 저렇게 트레이너가 몸이 파가 돼가지고 트레이닝을 하면은 욕 처먹고 싸대기 맞고 환불. 근데 어쨌든 <laughs> 진짜 이거 확진자 문제 이거 장난 아닙니다 진짜. 그래서 제가 정말 마음을 다잡고 트레이닝 비디오도 개욕 먹을 걸 알면서도 일 탄, 이 탄 만들었고요. 멋진 트레이너가 나와가지고 자 이렇게 해봅시다 훅 훅 뭔가 이게 와닿지가 않잖아. 근데 이게 저처럼 이렇게 늘어진 애들이, 축축 처진 애들이 나와가지고 우리 같이 운동해 보아요. 같이 하고 싶지 않아? 응? 그래서 야, 저 새끼도 하는데 나도 할 수 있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동병상련, 음, 유유상종, 우리는 같이 노는 애들 뭐 이런 식으로 컨셉을 잡아가지고 한번 해보자고요. 음, 기본은 하고 먹어야지. 기본은 하고 하루 이십 분, 삼십 분은 운동을 하고 먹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진짜 걷잡을 수 없어. 돌아올 수 없는 아름답고 푸른 도나휴강을 건널 수가 있습니다. 찰방찰방 대선소주 나는 먹을 자격 있어. 아, 또 아까 남겼다고 또 음, 꺼내 먹네. 이 오뎅 남은 걸 보면 저에 대해서 뭐가 느껴집니까? 음? 제가 답을 드릴게요. 자제력, 인내심, 그리고 알뜰함. <laughs> 죄송한데 아, 나 벌써 취했나? 왜 이래. 음. 아, 근데 오늘 이 아까 얘기했던 그 이 럭셔리한 고급진 이 비엔나, 음, 이 느낌이 무슨 얘기인가, 무슨 느낌인가면, 너는 어떤 여자가 좋아? 이럴 때 나? 새 여자 뭐 그런 느낌? 안주가 새, 새 거가 오니까 자꾸 손이 가네요. 족발이 좀 지금 밀리는 느낌이네. 역시 새 여자의 위력은. <coughs> 아니, 목에 알코올이 <coughs> 코로나 노노염. 이십사 시간 집에 처박혀 있으니까 확실히 배가 안 고파. 편집하면서 이제 내가 처먹는 꼴을 보니까 그때 이제 살짝 땡겨가지고 어? 후룩후룩? 어, 맛있겠는데? 이러면서 제가 이제 거기다가 영상에다가 음, 자막을 제 진심을 담아가지고 자막을 쓰긴 했는데, 그 외에는 그렇게 음, 배가 고프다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 근데 지금, 어, 시간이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열한 시 반 정도 이제 넘어가고 있는데, 밤 열한 시 반에 이렇게, 음, 옷을 갖춰 입고 예의를 갖추고 이렇게 촬영에 임하는 모습 이뻐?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니, 너무, 너무 꾀지지한 꾸리한 모습으로 맨날 이렇게 앉아가, 여기 처 앉아가지고, 음? 이렇게, 어, 요 조그만한 테이블에다가 술상을 차려놓고 방송을 하니까 너무 좀 예의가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그 컬러 있는 셔츠를 좀 입었습니다. 건배, Cheers. 술방 하면은 다들 이렇게 주정해요? 술방 하면 다들 이렇게 이러는 거야? 아, 이게 제가 정신이 나가가지고 술방을 하고 무편집으로 올리고, 술방을 하고 또 무편집으로 올리고, 미쳤다, 미쳤어. 이 정말 적자 생존의 세상인 이 유튜버의 세계에서 어찌 이렇게 이 아이를 뜯어야죠. 그러니까 오늘은 일부러 내가 여기다가, 음, 살을 많이 남겨놨습니다. 좀 제대로 좀 뜯어보려고. 오늘은 이거 절대로 무편집으로 못 올려. 음. 와, 이거 뜯는 맛이 장난 아니네.
와. 아니, 이 진리를 오늘 알았네. 이게 여기에 이렇게 잘라놓을 게 아니고 여기다가 덕지덕지 묻혀놓고는 이거 뜯어야겠네. 산적티비 보고 있나? 내가 쫓아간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그럴 수 없어. 너 지금 미쳤니? 그러지 마. <laughs> 음, 어, 맛있어. 약간 좀, 약간 좀 도라이가 돼가는 것 같아. 약간. 음, 많이는 아니고 약간. Little bit, just little bit. 야, 이건 뭐 코로나가 아니고 진짜 격리가 사람 잡겠다. 격리가. 음. 우리 귀빈. 이렇게 뼈를, 하, 이래도 될란가 몰라. 음. 아, 야, 쌈장아. 음. 항상 그 뭐 재난 영화, 좀비 영화 뭐 이런 영화들 보면서 느끼는 게, 야, 과연 저런 일이 정말 일어날까? 영화다, 영화. Oh my god. 이건 실제로 오니까 어, 수작인 좀비 영화다, 뭐 수작인 어, 재난 영화다 이렇게 보는데 영화를 봐도 재미가 없어요. 우리는 지금 현실이거든. 음, 재미가 없어. 현실이 제일 지금 와닿고, 거기서 제일 와닿는 거는 베일리티비 맞잖아요. 아, 나 진짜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 있었어, 진짜. 그 아프리카 티비 보면은 난 잘 모르겠는데, 그 뭐 남캠, 여캠 뭐 이런 거 있고 막 별풍선을 쏘는데, 음, 나도 하고 싶다. 뭘 해야 되느냐, 그것만 알려달라. 플랫폼, 그리고 그 어느, 어느 카테고리에 가가지고 내가 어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 집에서 자가격리, 자택격리 하고 있는 여러분들 또 지나갑니다. 화이팅!